안녕하세요. 신축주택 알림이 유승한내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인천 논현동 한화에코메트로 34평에 대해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 인천 논현동 한화에코메트로는 지역 내 대표 아파트로 1차 시범단지인 11단지, 12단지가 있고 2차로 5, 6, 7, 9, 10단지가 있으며 3차 에코메트로 더타워 아파트가 있어 1, 2, 3차의 총 세대수는 약 8천여 세대로 단일 브랜드 수도권 최대 규모의 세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영상의 순서는 인천 논현동 한화에코메트로 아파트 입지, 생활환경 및 교통환경, 건축개요, 34평형 타입별 평면도, 세대 영상 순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한화에코메트로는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많이 알고 계시는 소래포구 가까이 위치하고 있으며 한화에코메트로 5, 6, 7단지는 34평 위주의 단지로 한화지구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철역과의 거리는 한화에코메트로 5단지의 경우 소래역에서 직선거리 약 200m로 도보 5분 거리이고 6, 7단지는 인천 논현역에서 직선거리 약 700m로 도보 12분 거리에 입지하여 있습니다. 생활환경 중 교통환경을 보면 원동초, 고잔초, 고잔중, 미추홀외고, 고잔고 등 초중고가 단지 인근으로 있어 자녀들의 등하교 접근성이 좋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인천 논현역 홈플러스와 뉴코아 아울렛이 도보 12분 거리에 있고 단지 앞 준대형 마트를 이용할 수 있으며 논현역과 소래역 주변 및 단지 주변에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학원가, 병의원 등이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자연환경으로는 단지 가까이 양떼 목장이 있는 약 17만 평의 늘솔길 공원과 해안산책로가 있어 쾌적한 삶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교통환경 중 지하철 및 고속도로는 5단지의 경우 소래역에서 도보 5분, 6, 7단지의 경우 수인선 인천 논현역에서 도보 12분 거리로 이용 가능하며 3개 단지 모두 제2경인고속도로 남촌 IC와 제3경인고속도로 고잔톨게이트까지 차량 10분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 광역버스로는 강남역 직행버스인 M6410과 합정, 홍대, 신촌, 서울역 직행버스인 1301번의 2개 노선이 있고 이 외에도 급행, 지선, 간선버스 6개 노선이 있어 인천 구도심과 신도심, 부평과 부천 등으로의 접근이 편리합니다. 확정된 교통호재로는 논현에서 수원까지 연결되는 수인선이 금년 하반기에 완공 예정이며 내년 착공하여 2026년 개통 목표를 둔 논현에서 판교까지 약 30분 소요, 강남까지 약 48분 소요되는 월곶 판교선, 즉 월판선이 있습니다.
또한 현재까지 확정되진 않았지만 지역 주민들의 숙원사업이자 2021년 예비타당성을 기대하고 있는 제2경인선 사업인데 이 사업이 완공되면 논현에서 구로까지 약 20분 만에 도착 가능하고 서울역까지 연계되어 사업 실현 시 수도권 개발 호재 중 아주 핫한 이슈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화에코메트로 5, 6, 7단지의 건축 계열을 보면 모두 2011년 3월부터 입주를 시작하여 9년차의 대단지 아파트이며 5단지의 경우 8개 동 1052세대로 34평, 40평, 46평, 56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 34평 세대수의 비중이 696세대로 약 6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6단지의 경우 7개 동 960세대, 7단지의 경우 7개 동 848세대로 34평형의 단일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화에코메트로 34평은 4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타입 평면도를 보면 전형적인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침실 1에서 드레스룸 창으로, 거실에서 주방 창으로, 침실 2에서 침실 3 창으로, 3면이 맞통풍이 가능하여 환기에 용이하며 현관 입구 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고 안방 드레스룸과 침실 3에 붙박이장이 한쪽 벽면 전체에 시공되어 있어 방 안의 공간 활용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B타입 평면의 경우 이면 개방형 거실로 거실에서 두 방향의 조망과 채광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며 안방과 자녀방의 공간 분리로 가족 간 프라이버시 확보에 용이하며 주방과 연계된 세탁 공간으로 주부의 활동 동선이 편리한 구조입니다. C타입은 A타입과 흡사한 구조로 차이점은 주방인데 거실과 주방이 대면형으로 키 큰 아일랜드 선반이 주방에 추가 시공되어 있어 앞쪽으로 식탁을 놓기에 적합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A타입과 도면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D타입의 경우 B타입과 마찬가지 이면 개방형 거실로 양방향 조망과 채광이 가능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안방과 자녀방이 가까이 있어 신혼부부 또는 아기가 있는 가족에게 적합하며 부부가 살며 작업 공간과 다용도 공간이 안방 가까운 곳에 필요한 분들께 안성맞춤인 구조입니다. B타입 사진을 보여드릴 테니 차이점을 한번 느껴보세요. 이제 단지 공용 부분과 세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보셨습니까? 인천 논현동 한화에코메트로 아파트는 지역 내 대표 아파트로 단지별 평형 구성을 보면 5단지의 경우 34, 40, 46, 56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6단지와 7단지의 경우 34평 단일 평형으로 구성된 단지이고 9단지는 48, 59, 66, 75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10단지는 46, 56, 66, 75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차 시범단지인 11, 12단지는 33, 39, 43, 46, 49, 58평으로 다양한 평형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34평을 보았는데요. 영상이 확보되는 대로 다른 평형 세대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인천 논현동 아파트뿐 아니라 인천 지역 주거상품, 상업시설, 업무시설 등 부동산 관련 상품에 관하여 문의 주시면 언제든 도움이 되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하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